궂은 날씨 가운데 강제개종 피해 사실을 알리기 위한 강제개종 희생의 날 공표식이 진행됐습니다. 강제개종 피해 인권연대는 십이 년 전 고 김선화 씨가 강제개종으로 인해 처음으로 희생당한 날인 시월 칠일을 강제개종 희생의 날로 공표했습니다. 강피연 박상익 대표는 정부의 소극적인 자세를 규탄하며 강제개종으로 인한 피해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강제개종에 대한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정부는 그녀가 올린 청원글을 무시하였고 사건 발생한 지 일 년여가 지났지만 검찰은 주범자를 수사조차 하지 않고 우리에게 잊혀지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인의 인권에 눈 감은 순간 어느 날 내 인권 역시도 빼앗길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오는 날씨에도 자리를 지킨 삼백여 명의 시민들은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며 강제개종 철폐와 개종목사 구속을 요구했습니다.
인권유린 조장하는 강제개종 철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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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파탄 조장하는 개종목사 구속하라!
공표식을 마친 이들은 한국기독교 총연합회까지 피켓을 들고 가도행진을 벌인 뒤 강제개종을 주장하는 한기총의 폐쇄를 거듭 외쳤습니다.
강제개종 조장하는 한기총은 폐쇄하라!
개종하는 교육이면 종교를 바꾸는 건데, 근데 어떻게 강제개종을 한다고 하면서 사람까지 죽이기까지 했을까, 정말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어요. 국민을 보호하는 의미가 있는 우리 자유민주 국가인데 누군가는 정말 옳은 것을 밝혀서 바로 잡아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가슴이 아팠고 이게 저한테도 일어날 일이기도 하고 제 주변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걸 저도 목격했거든요. 그 모습을 또 이렇게 마주하니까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는 게 너무도 답답하고 오늘 마음은 사람들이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다는 마음.
지금까지 어, 이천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구 년 현재까지 강제개종이 계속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울산의 김선화님, 광주의 구지인님이 사망까지 하는 사건까지 발생했기에 저희가 더 이상 이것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일로 남기지 않고 그들의 어떤 사망을, 사건을 기리면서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공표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이런 사건들이 전국에서 발생하고 이런 규탄대회와 이런 희생자의 날을 이 선포식까지 했는지를 우리 정부에서 좀 관심을 가져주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아예 전면 차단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다시는 이제 인권유린이 진행되지 않도록 전 세계의 눈을 대한민국에 집중시키는 활동을 해외 인권단체들과 연합해서 하고자 합니다.
천지TV 이지혜입니다.